이번에는 또 기억해야 될 공식이 주파수 분석입니다. 주파수 분석이라는 건 소음의 특성을 정확히 평가하기 위하여 옥타브 밴드 분석기가 제일 많이 쓰여요. 어떤 분석기 사용합니까 하면 옥타브 밴드 분석기. 요거는 명칭이 시험에 되게 자주 나오니까 아마 기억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소음의 특성을 분석하는 옥타브 밴드 분석기는요, 일 대 일이 있고 일 대 삼이 있어요. 이것도 시험은 거의 여기서 나옵니다. 이거를 많이 쓰기 때문이죠. 그죠? 자, 여기에서 그렇다면, 예, 요거 기억할게요. 자, 요거 말고 요식 한 개 기억하시면 쉽습니다. 높은 음이죠. 그죠? 자, 중심 주파수보다 높은 쪽의 주파수, 높은 쪽의 주파수는요, 이 곱하기 낮은 쪽의 주파수가 됩니다. 자, 에프엘은 중심 주파수보다 낮은 쪽의 주파수고요. 에프씨는 중심 주파수를 뜻합니다. 그래서 일 대일 옥타브 밴드 분석기에서 높은 음의 주파수는 이 곱하기 낮은 주파수다. 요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심 주파수는요, 중심 주파수는 루트 높은 주파수 곱하기 낮은 주파수가 됩니다. 루트 높은 거 곱하기 낮은 거예요. 근데 야, 높은 거는 요거는 루트, 이거는 이거의 두 배잖아요. 이 곱하기 에프엘 곱하기 에프엘이 되잖아요. 요거는 루트 이의 에프엘의 제곱이죠. 제곱하고 루트가 없어지니까요. 루트 이만 남고 에프엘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뭐 어떻게 되었다 이거는 무시하셔도 되고요. 요 두 개 기억하시면 됩니다. 중심 주파수 에프씨는 루트 높은 거 곱하기 낮은 겁니다. 이건 다시 말하면 루트 이 곱하기 낮은 주파수다. 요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예제 십구 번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옥타브 밴드로 소음의 주파수를 분석했습니다. 낮은 쪽의 주파수 에프엘이 지금 이백오십 헤르츠다 라고 나왔죠. 주파수의 단위 헤르츠가 되겠습니다. 높은 쪽의 주파수가 두 배다 그랬다, 그죠? 에프유는 다시 말하면 이 곱하기 에프엘입니다. 이때 중심 주파수 얼마입니까? 했다, 그죠? 이 곱하기 에프엘을 계산하면요, 이 곱하기 이백오십이니까 오백이 되잖아요. 그러면 중심 주파수 에프씨는요, 루트 높은 거 곱하기 낮은 거다 그랬죠. 루트 낮은, 높은 게 오백이고요. 곱하기 낮은 거 이백오십, 요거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뭐, 어, 예, 요렇게 계산하시면 삼백오십삼 점 오오가 나오겠습니다.
자, 두 번째 풀어볼까요? 일 대일 옥타브 밴드 중심 주파수 에프씨가 오백입니다. 하한과 상한 주파수로 가장 적합한 것은 했습니다. 그죠? 중심 주파수는요, 루트 이 에프엘이다. 낮은 주파수 곱하기 루트 이입니다. 그죠? 그러면 낮은 주파수는요, 곱해졌으니까 밑으로 내려가야죠. 루트 이분의 에프씨가 되겠죠. 루트 이분의 현재 오백입니다. 그죠? 요거 계산하시면 삼백오십삼 점 오오 헤르츠가 낮은 주파수예요. 그죠? 높은 쪽의 주파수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를 곱해주면 되죠. 이 곱하기 낮은 쪽 주파수입니다. 그죠? 이 곱하기 요 계산했는 값 하면 칠백칠 점 일이 높은 쪽 주파수가 되겠죠. 답을 찾으시면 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어렵지 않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옥타브 밴드 분석기는요, 지금까지 대부분이 일 대일 나왔습니다. 일단은 일 대일 옥타브 밴드 분석기, 요거 금방 풀었던 공식만 기억하시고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음의 생체 영향은 소음이 어떻게 인체에 작용을 하는가, 그죠? 요거는 한번 읽어보고 지나가 주시면 되겠고요. 자, 체크되어 있는 거 꼭 읽고 지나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 또 청력 손실을 계산하는 공식이 나왔죠. 사 분법이 있고요. 육 분법이 있다, 그죠? 자, 평균 청력 손실 사 분법은요. 사 분법이니까 사 분의 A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입니다. 그죠? A는 뭐냐면 오백이에요. B는 천, C는 이천, 사천. 두 배씩 커진다. 이건 뭐 계산하기 쉽죠? 오백 헤르츠에서 청력 손실이고요. B는 천 헤르츠 청력 손실인데 곱하기 두 배 해주시면 되고요. C는 이천 헤르츠에서의 청력 손실이에요. 사 분법은 사 분에 하셔서 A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 하시면 됩니다. 육 분법은요. 육 분에, 육 분에 하시고요. A 플러스 이 비 플러스 이 씨 플러스 D다. 그죠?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사 분법이나 육 분법이나 중간에 있는 거는 두 배 해주면 돼요. 앞에 뒤에 거는 그대로 두면 된다. 기억하시면 되겠죠. 오백 헤르츠, 천 헤르츠, 이천 헤르츠, 사천 헤르츠에서의 청력 손실이 됩니다. 자, 암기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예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청력 손실치가 다음과 같습니다. 육 분법에 의하여 판정하면 청력 손실 얼마입니까? 육 분법일 때 공식 생각할게요. 육 분법이니까 육 하시고요. A 플러스 중간에는 이를 붙이자, 그죠? 이 비 플러스 이 씨 플러스 끝에는 그냥 D, 그죠? 요거는 오백 헤르츠, 천, 이천, 사천 이었죠. 그죠? 그래서 육분의 하시고요. 오백 헤르츠에서 청력 손실 팔이죠. 플러스 천 헤르츠는 십이인데요. 이 곱하기 십이, 괄호 안 해도 큰 상관없다. 그죠? 계산은 이천 헤르츠에서 십이네요. 이 곱하기 십이, 그죠? 그 다음에 사천 헤르츠는 이십이죠. 요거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십삼 데시벨 나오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소음에 대한 노출 기준 아까 했습니다. 그죠? 우리나라 소음 변화율은 한 단위가 오 데시벨이죠. 그래서 변화될 때 오씩 증가하고 감소됩니다. 자, 요거는 했었고요. 요거 한번 볼게요. 에이씨지아이에이치, 미국 기준이죠. 그죠? 노출 기준인데요. 미국의 에이씨지아이에이치는 소음 변화율을 삼 데시벨로 채택합니다. 그래서 하루 여덟 시간 동일하죠. 팔십오 데시벨을 시작합니다. 그죠? 하루 여덟 시간 노출 기준이 우리나라는 몇 데시벨이었습니까? 구십이었죠. 에이씨지아이에이치는요, 팔십오에서 시작해서 얼마 감소? 삼 데시벨 감소됩니다. 그죠? 시간은 이분의 일씩 줄어듭니다. 네 시, 어, 그죠? 하루 여덟 시간에는 팔십오 데시벨 노, 어, 노출 데, 가능합니다. 그죠? 하루 여덟 시간 동안 팔십오고요. 네 시간은 팔십팔 데시벨, 두 시간일 때는 구십사, 한 시간에는 구십사, 어, 예, 요거 잘못되었네요. 예, 더하기 삼이 가야죠. 팔십오에서 더하기 삼 하면 팔십팔이죠. 팔십팔에서 더하기 삼 하면 구십일 데시벨 요거 수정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 구십사다, 그죠? 구십칠, 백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그냥 다 기억하실 필요 없잖아요. 여덟 시간에 팔십오인데 삼 데시벨씩 변화된다. 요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충격소음의 노출 기준 앞에서 제가 적어드렸죠. 그죠? 어, 충격소음은요, 하루에, 예, 아까 제가 똑바로 적었나 갑자기 혼돈되네요. 백이십 데시벨부터 충격소음, 그죠? 최대 음압 수준이 백사십, 어, 예, 백사십 데시벨부터 제가 요거 계속 잘못 말씀드리네요. 최대 음압 수준이 백사십 데시벨을 초과하는 충격소음에 노출되어서 안 된다. 왜냐면 백사십, 어, 백이십 데시벨부터는 충격소음이죠. 충격소음은 백이십 데시벨 이상인 소음이 일 초 이상 간격으로 발생된다. 그죠? 자, 이렇게 백이십 데시벨에는 하루에 만회 노출 가능하죠. 그 다음부터는 횟수는 십분의 일로 감소되고요. 데시벨은 십 데시벨씩 올라간다 그랬죠. 백이십에 만 회, 백삼십에 천 회, 백사십에 백 회까지 하루에 노출이 가능하다. 그죠? 요거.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 소음의 측정, 예, 요거는 기본적으로 한번 읽어보시는데 요거 앞에서 나왔습니다. 소음을 측정할 때는 개인의 노출량을 측정하는 기기로 누적 소음 노출량 측정기를 사용하죠. 노출량은 노출 기준에 대한 퍼센트로 나타냅니다. 누적 소음 노출량 측정기의 법적 설정 기준 첫 번째 과목에서 나왔습니다. Criteria 기준은 구십 데시벨, 그 다음에 exchange rate, 우리나라에서는 오 데시벨씩 변화됐죠. 변화율은 오 데시벨, 그죠? Threshold 그래서요, 이게 기준이 되는 거, 한계치는 팔십 데시벨 되겠습니다. 요거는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읽어보고 지나갈게요. 스스로 한번 체크 한번 해봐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소음의 평가. 여기에서 또 기억해야 될 몇 가지 공식이 또 나오죠. 오늘 제법 또, 그죠? 머리가 조금 복잡해지시나요? 소음의, 소음을 이제 측정을 했다면 평가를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 등가 소음 레벨이 있습니다. 등가 소음도라고 하고요. 엘이큐로 나타냅니다. 임의의 측정 시간 동안 발생한, 임의 시간 동안 발생한 변동 소음의 총 에너지를 같은 시간 내의 정상 소음 에너지로 등가 바꾸어서 얻어진 소음도를 등가 소음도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등가 소음도 엘이큐를 계산하는 공식입니다. 십육 점 육일 곱하기 하시고요. 로그 했다, 그죠? 밑에는 각 소음 레벨 측정 시에 시간의 합이에요. 시간의 합. 자, 이다, 그죠? 분의 위에는요. 엔오는 뭐냐면 발생 시간이에요. 어, 시간, 발생 시간 곱하기 십에 십육 점 육일 분의 엘에이는 뭔가 하면요. 각 소음 레벨의 측정치 데시벨입니다. 데시벨 일, 그죠? 시간 일 플러스 또 있다, 그죠? 두 번째 시간, 시간 이 플러스 곱하기 십에 십육 점 육일 분의 데시벨 이. 두 번째 소음이고요. 두 번째 소음에 노출된 시간, 그죠? 이것도 공식 자체로 기억하시면은 암기 잘 안 돼요. 그래서 문제 예제가 나왔잖아요. 예제를 자꾸 푸시면서, 풀어보시면서 공식을 암기하시는 게 훨씬 쉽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공식 한번 보고 지나가고요. 두 번째 공식은 일정 시간 간격입니다. 똑같은 시간 간격으로 발생되는 등가 소음도를 계산하는 공식입니다. 엘이큐는 해서요, 십 곱하기 로그입니다. n분의 일 하시고요. 시그마는 다 더한다는 뜻이에요. 십분의 십에 십분의 엘원 첫 번째 소음 더하기 십에 십분의 엘투 플러스 십의 십분의 엘 쓰리 이렇게 다 더해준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정한 시간 간격일 때는 십 곱하기 로그, 예, 소음의 개수분의 일 하시고요. 곱하기 십의 십분의 엘 원, 십의 십분의 엘 투 다 더한다. 요거, 예, 요것도 뭐, 요 자체로 암기하기 힘들죠. 예제 풀면서 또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누적 소음 폭로량이 되겠습니다. 단위 작업 장소에서 소음의 강도가 불규칙하게 변동하는 소음을 누적 소음 노출량 측정기로 측정해서 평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누적 소음 폭로량 D를 나타내는 공식입니다. D는 티원은 뭔가 하면요, 티엘브이예요. 이 현재의 소음에 노출될 수 있는 노출 기준이에요. 다시 말하면 구십 데시벨에는 여덟 시간 노출될 수 있죠. 요 노출 기준분의 현재 발생되는 소음 수준이 되겠습니다. 플러스 예, 티엘브이 투다, 그죠? 자, 두 번째 소음. 자, 요거를 다 더해서 곱하기 백을 합니다. 왜냐면 누적 소음 폭로량 단위가 퍼센트이기 때문이다. 그죠? 요것도 지금 공식 자체로 외우기는 조금 힘드니까요. 예제를 통해서 암기하시고요. 요거 기억해야 합니다. 티더블유에이인데요. 티더블유에이는 시간 가중 평균 소음이다. 그죠? 티더블유에이는 십육 점 육일 곱하기 로그고요. 백분의 D 플러스 구십이 됩니다. 자, 금방 우리가 D가 누적 소음 폭로량이다라고 했죠. 이 누적 소음 폭로량이 시간 가중 평균 소음을 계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티더블유에이 시간 가중 평균 소음은 십육 점 육일 곱하기 로그 백분의 D다. 누적 소음 폭로량이다 인데요. 자, 여기서 또 실기에 넘어가시면 한번, 자, 여기서 백이 어디서 나왔는지 알아야 합니다. 백은 십이 점 오 곱하기 하루 여덟 시간에서 백이 나왔어요. 근데 하루에 소음이 발생된 게 예를 들어 여섯 시간이다 라고 나왔다. 그죠? 이럴 때는 십이 점 오 곱하기 육을 대입해야 돼요. 무조건 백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거 공식 한번 봐두시기 바랍니다. 티더블유에이는 십육 점 육일 곱하기 로그 백분의 D 플러스 구십 데시벨 이렇게 계산한다. 그죠? 자, 그러면 밑으로 내-, 넘어가서 예제 한번 보겠습니다. 근로자가 단위 작업 장소에서 소음의 강도가 불규칙적으로 변동하는 소음을 누적 소음 노출량 측정기로 측정한 결과 소음 노출량 구십오 퍼센트, 이게 뭡니까? D가 현재 구십오 퍼센트다. 자, 요걸 말하고 있고요. 이를 티더블유에이로 환산하면 얼마입니까? 했습니다. 그죠? 자, 공식을 암기하기 위해 적어볼게요. 티더블유에이는 십육 점 육일 곱하기 로그고요. 밑에는 백분의 D, 그죠?
플러스 얼마였습니까? 플러스 구십이다. 이게 공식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십육 점 육일 곱하기 로그고요. 요 백은 여덟 시간 작업할 텐데 지금은 별다른 조건이 없다는 건 그대로 백이 대입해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누적 소음 노출량이 구십오다, 그죠? 요거는 퍼센트 값을 그대로 대입하시면 됩니다. 플러스 구십 계산하시면 팔십구 점 육삼 데시벨 됩니다. 자, 계산이 어려운 건 하나도 없죠? 공식만 암기하면 대입하면 되고요. 주의해야 될 건 요거다, 그죠? 요거는 십이 점 오 곱하기 예, 노출되는 시간 여덟 시간일 때 백이다. 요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소음의 노출 정도 평가. 요건 앞에서 했었다, 그죠? 자, 소음의 노출 정도를 평가하기 위해서 이아이, 노출 지수를 계산했죠. 밑에는 티엘브이입니다. 티엘브이 원, 노출 기준분의 현재 소음. 자, 티엘브이 투분의 두 번째 소음. 요거를 다 더하시면 노출 지수가 나옵니다. 노출 지수가 일을 초과했다라는 건, 어, 일을 넘는다는 건 노출 기준을 초과한 거죠. 노출 지수가 일 미만일 때는 노출 기준을 초과하지 않았다라고 판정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예제 한 개 풀어볼게요. 어떤 작업 환경에서 여덟 시간 작업 중에 구십오 데시벨인 단소음의 소음이 세 시간, 구십 데시벨에는 세 시간, 그 외 두 시간은 기준 이하 소음이 발생되었습니다. 이 환경에서의 허용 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일단 노출 지수 이아이를 계산할게요. 이아이는 하시고요. 구십오 데시벨에 티엘브이 얼마죠? 자, 우리가 노출 기준은요, 여덟 시간 동안 구십 데시벨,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오가 되어서 구십오 데시벨은 시간이 네 시간으로 줄어야죠. 그래서 구십오일 때 티엘브이는 네 시간이죠. 현재 우리가 접, 어, 예, 노출된 건 세 시간, 구십 데시벨의 티엘브이는 여덟 시간이죠. 근데 현재 우리는 세 시간 노출되었고요. 뒤에 보면 두 시간은 기준 이하 소음이다 라는 말은 여기 여덟 시간에 구십 데시벨에 해당되지 않는 낮은 소음, 예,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겁니다. 계산한 값이 일 점 일이오가 나왔어요. 자, 이아이가 일을 초과했다는 건 노출 기준을 초과했다라는 뜻이 되겠다. 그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청력보호구. 청력보호구에는 이제 귀마개와 귀덮개 있었죠. 자, 이건 앞에서 했다, 그죠? 귀마개의 장단점, 그 다음 귀덮개 장단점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요. 자, 앞에서 했었죠. 차음 효과를 계산합니다. 차음 효과는 엔알알이죠. 엔알알은 차음 평가 지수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칠 곱하기 영 점 오로 계산했습니다. 자, 요 문제는 앞에서 풀었기 때문에요. 해설 보시고 스스로 한번 풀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음관리나 예방대책, 그죠? 요거는 필기에 간혹 나오는데요. 스스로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같이 한번 볼까요? 산업안전보건법의 내용입니다. 청력보존 프로그램 시행이 되겠습니다. 사업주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 청력보존 프로그램을 수립하여 시행해야 한다. 자, 어떤 사업장에서 청력보존 프로그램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하는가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소음의 작업환경 측정 결과 소음 수준이 구십 데시벨을 초과할 때입니다. 두 번째는 소음으로 인하여 근로자에게 건강장애가 발생했을 때는 청력 보존 프로그램을 시행해야 합니다. 자, 이제 또 암기해야 할 공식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굉장히 잘 출제됩니다. 자, 흡음 대책이다, 그죠? 우리가 이렇게 소음이 발생되기 때문에 자, 흡음재를 사용해서 소음을 줄여주는 흡음을 하죠. 이때 감음량, 흡음 대책을 썼을, 썼을 때 소음이 얼마만큼 감소가 되는가를 나타냅니다. 자, 엔알이다, 그죠? 단위는 데시벨이 되고요. 요거는 십 곱하기 로그가 기본이다 그랬죠. 에이 원분의 에이 투가 되는데요. 에이 원은 뭐냐면 흡음 처리를 하기 전에 실내의 총 흡음력이 됩니다. 흡음력의 단위는 사빈이 되겠습니다. 에이 투는 흡음 처리를 한 후 실내의 총 흡음력이 되는데요. 역시나 단위는 사빈이고요. 자, 요 단위 흡음력이라 사빈이지만 요거는 감음량이라 단위는 데시벨이 되겠다. 그죠? 요 단위는 실기 가면 구분해서 적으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평균 흡음률. 요건 자주 나오진 않아요. 근데 있기 때문에 설명드려 볼게요. 에스 원 플러스 에스 투 플러스 다. 자, 요거는 사용 재료의 면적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에는요, 면적을 다 더하시고 면적을 다 더해주는 거죠. 그죠? 면적 더하기 면적 다 더하시고요. 분의 위에는 S는 면적이잖아요. 면적 곱하기 요 면적에 사용했는 흡음재의 흡음률입니다. 흡음률. 그죠? 자, 또 면적이 다른 게 있다면 면적 두 번째 곱하기 흡음률 두 번째 이렇게 다 더해주시면 됩니다. 자, 밑에 예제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예제 이십오 번이 되겠습니다. 현재 총 흡음량이 천이백 사빈이에요. 작업장의 천정에 흡음물질을 첨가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천팔백 사빈을 더할 경우에 예측되는 소음 감소량은 얼마입니까? 소음 감소량 엔알이다. 그죠? 십 곱하기 로그가 기본이다 라고 했고요. 흡음 처리 전에 흡음량분의 흡음 처리 후에 흡음량이 되겠습니다. 자, 십 곱하기 로그 하시고요. 자, 흡음 처리하기 전이죠. 현재는 천이백이에요.
분의, 자, 흡음 처리를 천장에 하게 되면 천이백에다가 이천팔백을 첨가하게 된다 그랬죠? 더하기 이천팔백이다. 요거를 뜻합니다. 그죠? 그래서 총 흡음량 계산하면 오 점 이삼 데시벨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육 번 문제. 그죠? 요거는, 예, 한 개 풀어볼게요. 같이요. 작업장의 소음을 낮추기 위한 방안으로 천장과 벽에 흡음재를 처리하여 개선하기 전에 총 흡음량은 천백칠십사 빈이었습니다. 개선 후에는 이천구백오십일이었습니다. 개선 전의 소음이 구십오였다면 개선 후의 소음은 얼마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일단 소음이 얼마나 저감되는가 저감량 엔알을 계산할게요. 십 곱하기 로그 기본에다가 흡음 처리 전의 흡음량분의 후의 흡음량 요거 계산하시면 되죠. 십 곱하기 로그에, 자, 흡음 처리를 하기 전에는 천백칠십이죠. 흡음 처리를 한 후에는 이천구백오십이 되겠습니다. 요걸 계산하시면 사 점 영이 데시벨, 예, 소음이 감음된다, 저감이 된다. 그죠? 그러면 현재가 구십오니까요. 구십오에서 사 점 영이를 빼게 되면 개선 후의 소음은 구십 점 구팔 데시벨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예, 요 문제는 자주 나오진 않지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현재 가로가 십이고요, 세로가 칠이고요, 높이가 사인 작업장의 흡음률이 바닥은 영 점 일, 천정은 영 점 이, 벽은 영 점 일오입니다. 이 방의 평균 흡음률은 얼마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그죠? 아까 평균 흡음률 어떻게 계산했는지 기억나세요? 면적이죠, 그죠? 자, 바닥 면적 더하기 벽의 면적 더하기 천정의 면적 분의, 그죠? 바닥 면적 곱하기 바닥의 흡음률 더하기 천정, 어, 바, 벽 면적 곱하기 벽의 흡음률, 천정 면적, 예, 조금 올릴게요. 천정 면적 곱하기 천정의 흡음률 요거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한번 해볼게요. 바닥 면적 볼게요. 바닥 요거잖아요. 그죠? 가로가 십이고 세로가 칠이 되겠죠? 십 곱하기 칠입니다. 그 다음에 벽은요. 요 벽체 있죠? 요 색깔을 달리 해볼게요. 요 벽체는 여기도 있지만 요 뒤에도 있잖아요. 그죠? 자, 가로가 십이고 세로가 사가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십 곱하기 사인데요. 뒤에도 하나가 더 있으니까 곱하기 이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벽은 또 남았잖아요. 이것도 벽이죠. 요 벽체 있죠. 요 벽체는 가로 칠에 높이가 칠이죠. 근데 이것, 어, 아니네요. 요 벽체네요. 그죠? 표시가 혼돈되네요. 어, 요게 뭐죠? 칠이고 높이가 사네요. 가로, 세로, 그죠? 칠 곱하기 사네요. 자, 더하기 칠 곱하기 사인데요. 요것도 여기 있고 여기 있잖아요. 곱하기 두 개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천정이 있잖아요. 그죠? 천정은 뭐하고 똑같아요? 바닥하고 천정은 동일하죠? 요거잖아요. 그죠? 십 곱하기 요게 칠이죠. 그래서 십 곱하기 칠. 이러면 전체 면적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다. 그죠? 바닥 십 곱하기 칠에다가 바닥의 흡음률 영 점 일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천정, 어, 벽의 면적 요거잖아요. 그죠? 이 벽의 면적 했는데다가 벽의 흡음률 영 점 일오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천정 면적 요거잖아요. 그죠? 곱하기 천정의 흡음률 영 점 이 요거 계산하시면 되죠. 자, 그래서 요거 보시고요. 요렇게 한번 계산해 보시면 답은 영 점 일오가 나오겠습니다. 자, 어렵진 않고 이제 공식만 암기하신다면 대입하면 끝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잔향 시간은 자주 나오진 않아요. 필기에는 거의 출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조금 공식이 많은데요. 너무 욕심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지금은 조금 넘어가십시오. 넘어가시고 별표 두 개짜리 저랑 함께 공부했는 공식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시면 다음에 반복하실 때 추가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이렇게 장량 시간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흡음재, 차음재 이쪽에서는 그렇게 많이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자, 별표가 있다면 그쪽 부분에서 필기 나오고 있다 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진한 글자 위주로 한번 읽어보시고요. 옆에 기출 표시되어 있는 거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니까 소음에서 또 암기해야 될 공식이 제법 나왔죠. 그죠? 자, 다음 시간 진동부터는 또 범위가 계산이 별로 없이 확 줄어듭니다. 이번 시간 정리만 잘 해주시면 사 과목도 굉장히 가볍게 지나갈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공식도요. 어, 공식만 암기하면 돌아서면 잊어버립니다. 자꾸 예제를 통해서 문제 풀면서 공식 정리하시고요. 한번 정리가 되셨다면 그 다음부터는 예, 핸드북을 꺼내서 자주 보시면서, 그죠? 잊지 않도록 정리 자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 수고하셨습니다.